오늘도 바쁜 당신의 비즈니스 라이프. 비즈니스에 더 집중하실 수 있도록 맡겨주세요. 직접 디자인한 인테리어 소품을 판매하는 영은 사장님에겐 집 분위기를 한껏 살려줄 오브제를 찾고 있는 혜지 고객님을 알아서 찾아주고, 커스터마이징 향수를 만드는 태훈 사장님에게는 특별한 향기를 찾고 싶은 세희 고객님을 연결시켜줍니다. 찬영 사장님의 정성 가득한 밀키트는 따뜻한 집밥이 그리운 정우 고객님에게 딱 맞게 전달되며, 기타 학원을 운영하는 혜란 사장님은 편하게 집에서 기타를 배우고 싶은 준영 고객님과 만나게 됩니다.
잘하시는데요?
스스로 알아서 딱 맞게 찾아주고 더 넓게 연결해주는 일 잘하는 당신의 마케팅 파트너 구글애즈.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